그날도 그냥 평소처럼 말했을 뿐이었습니다. 아무 의도도 없었고 그냥 습관처럼 나온 말이었죠. 그런데 아들이 식사를 하다 말고 어두운 표정을 지으며 조용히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며느리는 말없이 그 뒤를 따랐고요. 식탁 위의 밥은 아직 따뜻했지만 그날 식사는 거기서 끝이었습니다. 나중에서야 알았습니다. 내 말에 아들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는 것을요. 살다 보면 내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깊은 상처가 되고 내 진심보다 습관적인 말투가 먼저 전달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그 말의 무게는 더 커지지요. 오늘 이야기는 왜 나이가 들수록 말을 더 신중하게 해야 하는지 그 5가지 이유를 우리의 삶 속 사례와 함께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울리고 있진 않나요? 혹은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남아 있진 않나요? 말의 무게와 영향력은 나이 들수록 커집니다. 살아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그만큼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살아가게 되죠. 그 이야기들은 때로는 기쁨으로, 때로는 눈물로, 그리고 많은 경우엔 남다른 지혜로 남게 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들 중에서도 말, 바로 우리가 매일 하는 이 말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린 시절 어머니나 아버지께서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마음에 오래도록 남아 있었던 기억. 혹은 회사 생활 중 선배나 상사가 툭 내뱉은 말 한마디에 크게 상처를 받았던 순간. 반대로 절망에 빠졌을 때 누군가 건넨 짧은 위로 한마디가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운 적은요? 그렇습니다. 말이라는 것은 그 길이나 모양보다도 담긴 무게와 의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말의 무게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커지게 마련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삶의 연륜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나이가 드신 분 말씀이니까 괜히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자고 넘기던 시대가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고 말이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말에 실린 감정, 말 뒤에 숨겨진 책임감, 그리고 말에 따라 달라지는 인간관계. 이 모든 것이 이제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 담기게 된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후배, 자녀, 손주들이 주변에 많아집니다. 이들은 우리를 지혜로운 어른으로 바라보기를 기대합니다. 그 기대에 부응하려면 우리도 그만큼 말의 무게를 이해하고 신중해져야겠지요. 젊었을 때는 가볍게 넘길 수 있었던 농담도 지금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예전엔 그냥 넘겼던 칭찬 한마디가 지금은 누군가에게 깊은 위로가 되기도 하지요. 이 차이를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 바로 그게 우리가 나이 들어서 더 신중하게 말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어떤 어르신은 그러시더라고요. 말은 뱉는 순간 내 것이 아니야. 상대 마음속에 남는 것이지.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결국 듣는 사람 마음속에 남습니다. 그러니 그 말이 따뜻하게 남을지 차갑게 남을지를 우리는 늘 고민해야 해요. 그렇다고 너무 말을 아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오해도 생기고 때로는 소통의 기회도 사라지니까요. 중요한 건 어떻게 말하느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 하고 시작하면 듣는 사람은 이미 귀를 닫습니다. 하지만 난 이런 경험이 있었어라고 시작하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죠. 같은 이야기지만 접근 방식이 달라지면 말의 무게도 받아들여지는 느낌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을 조금만 더 다듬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지혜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마음에 상처를 남기는 칼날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말 한마디의 무게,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 무게를 아름답게 쓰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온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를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명예를 유지해야 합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지 나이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곧 살아온 시간만큼 쌓인 인격과 신뢰, 그리고 나만의 삶의 철학이 깊어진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그동안 참 많은 풍파를 겪으며 묵묵히 성실하게 걸어왔습니다. 그 시간들이 모이고 또 모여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이고요. 그러니 지금 우리에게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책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신뢰를 지키는 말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누군가에게 삶의 본보기가 되는 존재니까요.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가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신뢰라는 게요, 참 어렵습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오며 쌓은 것이라 해도 단 한마디의 경솔한 말로 무너질 수 있거든요. 아차 하는 그 순간 그동안 우리가 쌓아온 모든 신뢰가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알고 지내던 한 어르신은 동네에서도 아주 인망이 두터운 분이셨어요. 평생을 건축 기술자로 일하시며 마을을 위해 무료 봉사도 자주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동네 모임에서 젊은이들을 향해 이런 말을 툭 던지셨어요. 요즘 애들은 싹수가 노랗다니까. 끈기도 없고 정신도 헤프고. 그 말이 SNS에 올라갔고 의도와는 다르게 꼰대 발언이라는 말로 퍼졌습니다. 결국 그 어르신은 그동안 쌓아온 좋은 이미지에 금이 가고 말았지요. 본인은 진심이 아니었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사람들 마음속엔 상처가 남은 뒤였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벌어집니다. 말이라는 건 내 의도가 어떻든 듣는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니까요. 특히 요즘처럼 말에 민감한 시대에는 더 그렇습니다. 정치인들을 보세요. 선거철만 되면 카메라 앞에서 온갖 좋은 말, 멋진 말 다 하지요. 국민을 섬기겠습니다. 정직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서민과 함께 가겠습니다. 하지만 막상 당선되고 나면 그 말들이 어디 갔는지 모르게 달라집니다. 때로는 며칠 사이에 말이 뒤바뀌기도 하고 어제 한 말을 오늘 부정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저 사람은 박쥐 같아, 자기에게 유리한 쪽을 봐가며 말 바꾸는 사람이라며 불신하게 됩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말이 상황에 따라 자주 바뀌면 그 사람은 절대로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아무리 좋은 정책을 펴도 사람들은 그 말 자체를 믿지 않게 되죠. 그만큼 말의 일관성은 곧 신뢰의 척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이 무겁고 신중한 사람은 존경받지만 말이 가볍고 흔들리는 사람은 결코 신뢰받지 못합니다. 그동안 살아오며 쌓은 인격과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언행은 언제나 일관되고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우리의 말과 행동을 더욱 유심히 봅니다. 말이 곧 인격이고 언행이 곧 인생의 증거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나이에 말을 조심하는 건 단지 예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쌓아온 삶 전체를 지키는 최후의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말로 관계를 맺고 말로 신뢰를 쌓으며 말로 인생의 품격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짧은 순간의 경솔함으로 깨지기 십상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내 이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진 않을까? 내가 평생 지켜온 명예를 해치진 않을까? 이렇게 한 번 더 마음속으로 되묻는 습관. 그것이 바로 지혜롭고 신뢰받는 어른이 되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변화하는 시대상과 가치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대와 지금의 시대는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단순히 기술이나 생활 방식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 무엇이 예의이고 무엇이 상처가 되는지도 모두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상에서는 말 한마디가 참 어렵고 조심스럽다고 느껴지기도 하지요. 어르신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손자에게 요즘은 남자답게 좀 굴어야지라고 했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던 기억.
딸에게 여자면 시집 잘 가는 게 최고지라고 말했다가 되려 핀잔을 들었던 일 말입니다. 그럴 때면 속으로 이런 생각도 드셨을 거예요. 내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하지만 바로 여기에 시대의 흐름과 가치관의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남자다움, 여자다움이라는 말이 칭찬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대는 개인의 다양성과 존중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그런 성역할 고정관념이 담긴 말은 무심코 했더라도 차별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학벌에 대한 차별 또한 요즘 세대에게는 아주 민감한 주제입니다. 옛날에는 어디 대학 나왔어 가 인사처럼 여겨졌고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하면 자동으로 괜찮은 사람처럼 평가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이 누군가에겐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 한 분은 모임에서 어떤 청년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어디 학교 나왔나? 그 대학 나왔으면 말이 좀 통할 텐데. 그 말은 그냥 농담처럼 던지신 거였지만 듣는 청년은 웃지 못하더군요. 왜냐하면 그는 지방 전문대를 나왔고 그 학교를 나와도 충분히 자랑스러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로 그 청년은 모임에 나오지 않았고 그 어르신도 내가 뭐 큰 잘못을 한 건가 하며 한참을 고민하셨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 말에는 무의식 중에 깔린 편견이 들어 있었습니다. 학벌이 곧 사람의 가치라는 오래된 믿음 말이지요. 하지만 요즘 세상은 그런 생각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떤 학교를 나왔든 누구나 자기만의 길을 걷고 각자의 방식으로 성공을 이루는 시대니까요. 우리는 그동안 치열한 시대를 살아오며 많은 기준을 몸에 익혀왔습니다. 성실함, 겸손함, 학문에 대한 존중. 하지만 그 기준이 지금 세대에게는 오히려 장벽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말을 통해 배움이 아닌 차별을 느끼게 되면 세대 간 소통은 더더욱 어려워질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마음을 조금 더 열고 예전에는 자연스러웠던 말이라 해도 지금 시대에 맞게 점검하고 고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을 바꾼다는 건 내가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내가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젊은이들에게 이런 말을 들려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는 내가 어느 학교를 나왔든 어떤 외모를 가졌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너의 마음이고 살아가려는 그 자세다. 이런 말은 아마도 젊은 세대의 마음에 오래 남을 거예요. 그 말이야말로 진정한 어른의 말이고 살아온 연륜이 묻어나는 존중의 언어겠지요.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 시대의 언어와 감수성을 이해하고 배워가는 지혜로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말을 통해 서로를 존중하고, 말을 통해 세대 차이를 좁히고, 말을 통해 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어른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우리가 걸어온 길이 빛나지 않을까요? 가족, 친구 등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가까운 사람한테는 말 좀 편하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어쩌면 우리는 이런 생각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가족이니까, 친구니까, 수십 년 함께 살아온 사람이니까. 그래서 말도 좀 거칠어지고 감정도 있는 그대로 툭툭 내보이며 지내게 되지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생긴 말의 상처가 가장 오래가고 가장 깊이 남습니다. 실제로 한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말의 습관이 부부 사이의 친밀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교의 심리학자 존 가트맨 박사는 40년 넘게 부부 수천 쌍을 연구하며 부부가 사용하는 일상적인 말투만으로도 이들이 이혼할 확률을 90% 이상 예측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거창한 말이 아니라 사소한 일상의 언어였습니다. 그걸 왜 또 그렇게 해?
내가 전에 말했잖아. 이런 말들이 쌓여 경멸로 해석되면 사랑이 아닌 실망이 자라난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진심 어린 칭찬이나 사소한 감탄의 말이 반복될수록 부부 간의 정서적 유대가 높아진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가령 당신이 해준 국 정말 맛있다. 이런 거 당신밖에 못해. 이런 짧고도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부부 사이에 따뜻한 감정을 심는다는 겁니다. 이건 비단 부부 사이뿐만이 아닙니다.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 오랜 친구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에 더 무뎌지고 때로는 상처를 주는 말도 편하니까 라고 포장하곤 하지요. 그러나 그 편함이 진심으로 이어질 때도 있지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관계에 서운함의 금을 낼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결혼한 지 50년이 넘었지만 할아버지는 아내에게 늘 야 하고 부르고 무언가 잘못되면 또 그 짓 했구나라는 식으로 말씀하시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손녀가 조용히 할머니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왜 그렇게 무섭게 말해? 그 말에 할머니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우리 세대는 다 그렇게 사는 줄 알았지라고 하셨답니다. 그 일이 있은 뒤 그 할아버지는 말투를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을 불러주고 감사를 표현하고 말끝을 부드럽게 돌려 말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아내의 표정도 집안 분위기도 조금씩 바뀌어 갔다고 합니다. 가족은 말하지 않아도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말해야만 알 수 있는 존재입니다. 고맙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이렇게 간단한 말이지만 그걸 말로 듣지 못하면 마음속엔 의심이 자리 잡고 그 의심은 서운함이 되고 결국엔 멀어짐으로 이어집니다. 오랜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친구는 알아서 이해하겠지. 그 믿음이 때론 방심이 되고 그 방심이 관계의 틈을 만듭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존중이 담긴 말입니다. 내 생각을 들으니 참 새롭다. 오래된 친구지만 너한텐 항상 배울 게 있어.
이런 말은 관계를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말의 방식보다 먼저 말의 태도입니다. 잔소리와 조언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왜 그렇게 했어? 는 잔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는 관심으로 들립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말의 존중입니다. 그리고 그 존중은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먼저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결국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남은 인생을 살아가게 되니까요. 지금 누구에게 말 한마디 전하고 싶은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그 말 한마디를 건넬 수 있는 가장 좋은 날입니다. 고마워. 내가 있어서 좋아. 이 말은 한 번 하면 내가 더 따뜻해지고 듣는 사람도 더 환해지는 참 묘한 힘을 가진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 들수록 젊은 세대에게 귀감이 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 우리 자신이 누군가에게 기준이 되어 있다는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느 모임에서든 자연스럽게 맨 앞자리에 앉게 되고 조언을 구하는 이가 하나둘 늘어나고 후배들이 선생님 말씀대로 했더니 잘 풀렸습니다라며 인사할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제는 내가 말 한마디에도 책임을 져야 할 나이라는 것을요. 누군가는 그것을 부담으로 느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것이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살아온 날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증거이자 이제는 그 삶을 나누며 다음 세대를 이끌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말에서 비롯됩니다. 나의 말은 이제 단순한 의견이나 습관이 아닙니다. 이제는 후세에게 남기는 방향이자 살아있는 교육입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미래에 대해 고민하며 말할 때 그런 건 다 소용없다. 공부나 열심히 해라. 라는 말은 순간적으로는 현실적인 조언 같지만 아이의 꿈을 꺼버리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그래, 그런 일에도 관심이 있구나. 넌 분명 너만의 길을 잘 찾을 거야. 이 한마디는 아이에게 평생 가는 용기와 자존감을 안겨줄 수 있지요. 말의 방향은 곧 삶의 방향입니다. 어떤 말은 사람을 일으키고 어떤 말은 사람을 꺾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무게는 나이가 들수록 훨씬 더 커집니다. 저는 예전에 작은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중학생 아이들을 가르쳤던 적이 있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는데 발표를 시키면 늘 고개를 숙이고 말도 더듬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아이에게 조심스럽게 말해봤습니다. 나는 네 말이 참 좋더라. 천천히 말해도 괜찮아. 말에 내 생각이 담겨 있어서 더 멋있었어. 그 후로 그 아이는 서서히 달라졌습니다. 목소리가 또렷해지고 질문도 많이 하고 친구들과도 스스럼 없이 어울리더군요. 몇 년 뒤 고등학생이 된 그 아이가 제게 인사하러 와서 말했어요. 그때 선생님 말 한마디가 저한텐 정말 컸어요. 그 말이 없었으면 저는 여전히 입 닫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 알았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말을 통해 누군가에게 삶의 지도를 그려주는 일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 지도가 선명해질수록 다음 세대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날 수 있다는 걸요. 요즘 사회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 사이에 거리가 점점 벌어진다고들 합니다. 생각도 다르고 쓰는 말도 다르고 서로에게 답답함을 느끼곤 하지요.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 어른들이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먼저 들어주고, 먼저 이해하고, 먼저 격려하는 것. 내가 어릴 땐 말이야. 이렇게 시작하는 말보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한마디가 훨씬 더 힘이 있습니다. 그 말이 바로 지혜의 언어입니다. 경험에서 나온 말, 실천으로 쌓은 말, 사람을 살리는 말. 그것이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언젠가 온다고 해도 우리의 말은 남습니다. 그 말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 따뜻한 문장으로 남기를.
누군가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조금 더 품위 있게, 조금 더 따뜻하게, 그리고 조금 더 책임감 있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남기는 말 한마디, 그것이 누군가의 내일을 만드는 씨앗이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살아오며 참 많은 말을 해왔습니다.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괜찮다고, 때로는 화가 나서, 때로는 외로워서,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을 해왔지요. 이제는 그 말의 무게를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관계를 지키고 세대 간의 다리를 놓을 수도 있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눈 5가지 이야기, 말의 영향력이 커지는 지금, 오랜 시간 쌓은 신뢰와 명예를 지키기 위해 시대의 흐름과 가치관을 이해하며 가족과 친구 같은 소중한 사람들과 더 따뜻하게, 그리고 젊은 세대에게 본보기가 되기 위해 우리는 조금 더 신중하고 품격 있는 언어를 선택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말은 곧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그 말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다독이고 또 이어줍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조심스럽게, 그리고 조금 더 지혜롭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말로 또 한 번 세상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지혜로운 이야기의 씨앗이 됩니다.